안녕하세요. 류홍석 법무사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를 법무사가 되면 부자 될 수 있나요? 라고 삼아 봤는데요. 부자의 기준은 저마다 다르죠. 어떤 분은 수백억은 있어야지 부자 아니냐, 혹은 어떤 분은 어우, 빚만 없어도 부자 아니냐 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고요. 요거는 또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도 다르겠죠. 뭐 항상 명품을 두르고 차도 비싼 슈퍼카를 몰아야 되고, 그리고 서울의 비싼 동네에서 살아야 되고, 뭐 이런 분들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금액이 많아야 되겠죠. 근데 일반적인 부자의 기준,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그러니까 대부분의 금융기관들이 부자의 기준을 거주지 제외하고 금융재산 십억을 가지고 있으면 예, 부자라고 정의를 합니다. 예, 대부분의 금융기관이 이렇게 정의를 해요. 뭐 통계에서도 그렇고 신문에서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에 맞춰가지고 각종 상품도 내놓고, 또 이런 분들은 특별하게 대우를 많이 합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요거 거주지 제외 금융재산 십억을 벌 수 있느냐, 즉 이 정도가 있으면 부자라고 정의를 하면 당연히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는 법무사뿐만 아니라 다른 일을 택하셔도 마찬가지예요. 식당을 하셔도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커피숍을 하셔도 부자 될 수 있습니다. 다른 전문직을 택하셔도 부자 될 수 있습니다. 될 수 있어요. 다만 가능성의 차이가 조금 있겠죠. 식당을 해서 부자가 될 가능성과 의사가 돼서 부자가 될 가능성, 길에 지나다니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거의 열의 아홉은 아, 의사가 돼서 되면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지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예, 요런 가능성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어떤 직업을 택하시든 간에 자기가 하기 나름입니다. 될 수 있어요. 당연히 법무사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또 법무사니까 제가 법무사에 한정해서 말씀드리면 제가 뭐 식당을 해서 부자가 돼본 적도 없고, 뭐 제가 뭐 의사가 돼본 적도 없고, 다른 전문직이 돼본 적이 없으니까. 하지만 제가 법무사는 됐으니까, 그 법무사로 수익을 올리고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건데, 예, 법무사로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재산은 예, 모을 수 있고요. 그것도 기간의 차이일 뿐입니다. 근데 이왕이면 빠른 시간 안에 모으고 싶죠? 예, 빠른 시간에 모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또 일괄적으로 얘기할 수 없는 게 저마다 다르잖아요. 솔로인 분도 계실 테고, 아니면 부양해야 될 가족이 있으신 분도 계실 테고, 그리고 뭐 사는 동네, 그리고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 따라 다른데, 제가 이제 평균 기준으로, 평균 기준으로 뭐 아이 한 명, 두 명 정도 있고, 그리고 배우자 있고, 배우자도 뭐 일을 하는 쪽이 많고 요즘에는 그러니까, 그리고 크게 사치 안 부리고 일반적으로 살아가면, 예, 금융기관에서 얘기하는 부자는 빠른 시간 내에 될 수 있습니다. 몇 년 안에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전문직은 또 좋은 게 뭐예요? 이 금융재산 십억 벌어서 이 돈 계속 쓰는 게 아니죠? 계속 매우, 우리는 계속 일을 하니까 내가 그만두고 싶을 때까지, 혹은 내가 크게 건강이 훼손돼가지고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을 때까지 우리는 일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매월 수천만 원씩 수익이 계속 발생하잖아요. 그러면 뭐 이 돈은 계속 불어나는 거죠. 건들지 않고 그냥 매월 벌어들이는 소득에서 생활비를 사용하면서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훨씬 뭐 이거는 뭐 슈퍼 부자라고, 그러니까 일반인 기준으로 슈퍼 부자 아닌가요? 이 정도면? 그러니까 그 재벌들의 그런 뭐 그 유명 뭐 연예인들, 뭐 스포츠 스타 이런 사람들을 비교하는 게 아니라 저희들 같은 장삼이사의 평범한 일반 기준으로 거주지 제외하고 십억 금융재산 있고 매월 수천만 원씩 수익을 내가 일 그만둘 때까지 발생시킬 수 있다면 이 정도면 뭐 슈퍼 부자죠. 네. 그런데 가능합니다. 못하는 사람도 있겠죠. 못하는 법무사님도 있겠죠. 하지만 제가 뭐 다른 영상에서 누누이 열심히 말씀드렸지만 법무사가, 시험 출신 법무사가 열심히 법무사 일을 하시면 가능합니다. 요거는 제가 확신, 확신하면서 얘기 드릴 수 있죠. 제가 왜 법무사로서 지금 일을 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법무사로서 수익을 올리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법무사로 부자가 될 수 있나요? 라고 뭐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도 있고, 저도 개인적으로 정말 부자 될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직업도 마찬가지지만 법무사로 부자 될 수 있는 가능성은 다른 직업에 비해서 높은 편입니다. 높은 편이에요. 예, 지금까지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